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라메디컬 그룹의 노경빈이라고 합니다. 서비스 시스템의 구축 단계는 이렇게 네 가지로 단계를 나눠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기획 단계, 그리고 표준화하고 훈련하고, 그리고 실행과 측정하는 단계입니다. 어, 이제 앞에 말씀드렸던 거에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자, 기획할 때 뭐예요? 처음 만나는 순간부터 나가기까지의 접점별로 고객의 기대를 파악하고 창조적인 서비스 응대 방안을 만드셔야 되세요. 자, 이럴 때는 이제 원장님께서 혼자 만드시는 게 아니라 직원들이랑 함께 만드셔야 되겠죠. 직원들이 함께 실행하셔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표준화를 시켜서 서비스 응대 매뉴얼북을 제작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거는 이제 훈련을 해야 되죠. 이때는 뭐 서비스 전문가를 뭐 초빙을 해서 한번 훈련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실행하고 또 모니터링하고, 어, 그리고 우리가 이런 서비스 실행 사항들이 우리의 어떤 재무적인 목표, 뭐 비재무적인 목표에 얼마나 기여하고 있는가를 지속적으로 측정해서 어, 계속해서 개선 활동해서 다시 기획으로 가는 이 사이클로 가시는 것이 바로 서비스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직원들의 직무가 더 확대가 됐어요. 그러니까 제로 엠오티부터 우리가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제로 엠오티의 순간, 그리고 퍼스트 엠오티의 순간, ultimation 엠오티의 순간, 그러니까 진료 이후에 어, 기존의 환자들이랑 지속되고, 지속적으로 연결되어지는 서비스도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서비스 제공자의 직무가 이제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확대된 직무 안에서 어, 우리가 직무를 설계하고 그리고 이것들을 다시 채용에 반영해서 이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직원들을 채용해 가셔야겠죠. 그렇다면 환자들은 뭘 기대할까? 이거를 우리가 공감하고 보는 게 이 서비스 전략의 핵심이에요. 뭘 기대할까? 과연 우리 병원에 어떤 걸 기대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한 뭐 정형외과의 고객이라고 생각을 해보고 환자가 어떤 걸 기대하는지를 한번 공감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정형외과의 환자들은 어떤 걸 기대를 할까요? 뭐 도수치료 한다는, 하는 정형외과라고 우리가 예시를 한번 들어봅시다. 어, 환자들은 통증에 대한 완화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가 있겠죠. 그리고 내가 조금 비뚤어진 자세가 좀 잘 교정됐으면 좋겠다, 이런 기대가 있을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어, 좀 진단이 정확해서 좀 치료 계획이 좀 올바른 계획에 좀 계획을 좀 나한테 제시해 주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주요 증상의 치료와 회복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제 정형외과의 환자들은 당연히 이런 기대가 있겠죠. 그리고 또 어떤 기대가 있을까요? 이런 기대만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정확하고 쉽게 설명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기대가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내 말을 충분히 경청해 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정서적으로 나를 좀 공감해 줬으면 좋겠고, 미리 설명해 주고, 나 눈 좀 맞춰주고, 미소도 지어주고, 그리고 이 병원의 모든 그 직원들이 나한테 좀 정중하게 응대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기대도 당연히 있겠죠. 최근에는 더 많죠, 요즘 소비자들은. 그러면 이 기대들 제가 이렇게 어, 색깔을 좀 다르게 표시를 했는데, 어, 이거는 뭐냐면, 자, 통증 완화와 자세의 바른 교정, 정확한 진단과 치료 계획, 주요 증상의 치료와 회복은 본질적인 서비스예요. 그러면 나머지는 뭐냐? 부가적인 서비스예요. 자, 여기서 환자들이 내가 정말 추천하고 싶고 내가 좋은 경험의 어떤 그런 느낌이 남게 하는 데에는 어떤 서비스가 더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그것은 바로 부가적인 서비스입니다. 본질적인 서비스는 의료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못하면 욕을 먹어요. <laughs> 이렇게 하지 못하면. 어, 그런데 이제 당연히 본질적인 서비스는 당연히 잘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어, 이 당연히 잘해야 되는 어떤 의료의 행위를 이 부가적인 서비스라는 어떤 이 가치 있는 어떤 포장지로 잘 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우리가 똑같은 오렌지 주스를 한 잔을 마시더라도 어, 편의점에서 마시는 거와 호텔에서 마시는 거랑 다르죠. 기분도 다르고 똑같은 오렌지 주스인데 가격도 달라요. 그런데 뭐예요? 사람들은 호텔에서 내가 중요한 날, 중요한 사람 만날 때 오렌지 주스에 큰 돈을 써요. 기분 좋게 써요. 이것이 왜 그러냐? 바로 내가 가치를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 가치는 어디서 주냐? 바로 부가적인 서비스를 통해서 준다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자세가 바르게 교정이 되고 통증이 완화가 됐을지라도 항상 그 병원만 가면 원장님이 설명도 어렵게 하고 내 말도 툭툭 자르고 공감도 없고 설명도 미리 안 해주고 맨날 화가 나 있는 사람처럼 나한테 치료를 한다. 그럼 환자들은 이제 그 병원 치료 잘해도 가지 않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온라인에 남깁니다. 아, 그 병원 원장님 참 불친절해요. 거기 직원들 참 별로예요. 이렇게 남기죠.
그래서 우리가 서비스 기획하실 때 이 부가적인 서비스를 접점별로 어떻게 제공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과 훈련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네, 갤럽에서 조사한 환자 만족도 결정 요소가 있는데 이 top seven을 한번 보시면 이 일곱 가지는 어, 전반적인 만족도와 그리고 추천율에 가장 높은 상관관계를 보인 항목들인데요. 어, 보면 간호사들이 나의 필요를 미리 알았다. 직원과 부서들이 한 팀으로 협력했다. 다정하고 따뜻하게 대해줬다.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치료 잘해주는 건 당연한 건데 이건 뭐예요? 좀 정서적인 어떤 교감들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환자들의 기대를 원, 우리 원장님들께서 공감을 하실 때 접점별로 환자들의 어떤 이런 정서적인 교감, 교감에 대한 기대가 잘 되게끔 설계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한 가지 사례를 볼게요. 여기는 이제 저희가 그 진행했던 그 쌍꺼풀 재수술 성형외과인데요. 이제 여기도 이렇게 사이클을 이제 다 그렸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존중과 공감이 있는 성형외과라는 컨셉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모든 직원, 원장님도 마찬가지예요. 인사할 때 당신을 존중합니다 라고 인사를 하는 것으로 우리가 설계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강남의 성형외과들이 이렇게 upselling 한다라는 좀 고객들의 그런 불신들이 있어요. 그래서 upselling을 하지 않는 상담 컨셉으로 해서 상담실장님이 없어요, 여기는. 그래서 원장님께서 직접 수술 상담과 어, 수술 상담을 하시고, 그리고 수술 이후에 해피콜과 경과 관리를 진행을 하시는데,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이제 환자들이 성형외과에 오는 고객 환자들이 이제 어, 어디에 좀 불안감이 있냐면, 내가 상담실장님이랑 이야기했던 거대로 어, 이제 원장님의 수술의 결과가 나오지 않는 거에 대한 불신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불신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아예 없애기 위해서 원장님께서 직접 수술 상담을 하는 컨셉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기 고객한테는 이제 길어지는 대기 고객한테는 이제 차 한 잔을 이제 가져다 드리는 서비스를 하고 있고, 근데 최근에는 이런 티 서비스는 좀 쉽지는 않죠, 코로나 때문에. 근데 그 이전에는 이제 이런 서비스를 통해서 대기하는 고객들이 좀 덜 지루할 수 있도록 했던 서비스입니다. 그리고 수술 당일날에 오시면 이제 수술 패키지를 이제 전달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붓기를 최소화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물품들을 담아서 패키지를 전달을 했던 거고, 이, 이거를 우리가 이제 설계했던 이유는 이것도 이제 환자들이 갖고 있을 어떤 불편함에 공감했기 때문이에요. 이 성형외과는 이 쌍꺼풀 재수술 성형외과였기 때문에 고객들이 갖고 있는 감정과 기대는 뭐였냐면, 어, 나 이번에도 수술 실패하면 어떡하지? 내가 이거 한 번 더 수술을 하는 건데 눈이 너무 많이 부으면 어떡하지? 이거, 이거에 대한 좀 염려가 있었기 때문에 붓기를 더 빠르게 최소화할 수 있는 패키지를 만들게 됐던 겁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는 바로 귀가하실 수 있도록 수술 전에 수술 후 주의사항이라든지 수술 몇, 몇, 어느 정도 소요되고 또 외래 예약도 미리 다 해드리고요. 그리고 콜택시 이용 여부를 미리 체크해서 이제 택시도 좀 잡아놓고 있는 이런 서비스도 이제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 전에 이제 쌍꺼풀 재수술 병원이기 때문에 이제 수술 전에 갖고 있을 어떤 두려움과 또 실패에 대한 불안을 이제 최소화할 수 있도록 멘트를 저희가 정했고요. 그리고 손도 잡아드리고 또 추워하시는 고객들한테 뭐 원하시면 양말도 좀 시켜드리는 그런 좀 차별화된 서비스를 어, 설계했던 사례입니다. 그리고 회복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아늑하게 조성을 했고요. 그리고 콜택시가 도착을 하면 이제 시간이 되면 좀 여유가 되면 우리 직원분이 일 층까지 함께 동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존중감, 존중감이 느껴지는 서비스 화법을 훈련하고 또 고객님들의 이름을 한 분 한 분 불러드림으로써 이 존중과 공감이라는 어떤 이 컨셉이 이렇게 서비스에 내재화 되어줄 수 있도록 개발했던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패키지가 이런 내용들로 좀 담겨져 있어요. 침실팩, 그리고 뭐 호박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담겨져 있어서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 이 패키지는 벌써 소문이 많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기획을 하고 이제 표준화시켜서 매뉴얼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렇게 매뉴얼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접점, 엠오티 접점별로 어, 우리가 어떤 서비스 목표를 갖고 이제 어떻게 서비스를 세부적으로 전략화해서 어떤 응대 멘트로 고객을 응대할 것인가를 이렇게 엠오티 접점별로 다 정리를 했어요. 여기는 수술 상담 고객이 도착한 순간이네요. 도착한 순간에는 어, 이제 서비스 세부 전략으로 이제 데스크도 깔끔하게 관리하고 상냥하게 맞이 인사를 한다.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표준화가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접수 대기 안내는 어떻게 하고 어떤 응대 멘트를 통해서 고객을 응대하겠다라는 것을 표준화해서 매뉴얼에 담, 담은 접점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대기 접점에서도 대기 관리하는 순간 어, 그래서 서비스 세부 전략과 표준 대화문을 작성함으로써 모든 직원들이 이렇게 동일하게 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어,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매뉴얼을 제작을 해 두셔야 어, 직원들이 어떤 사람마다 이 서비스 제공하는 어떤 방식과 형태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매뉴얼을 만들어 놓으면 어떤 그 서비스의 어떤 이런 각기 다른 어떤 서비스 방식을 동일화시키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 또 신규 직원이 입사했을 때 교육용 자료로 사용하기도 매우 또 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매뉴얼입니다. 이 밖에도 어 이제 요양병원인데요. 여기는 이제 그 요양병원 환자들이 이제 회진을 할 때 어, 의료진과 충분히 소통할 수가 없다는 것이 좀 불편하고 아쉽다라는 그런 어떤 그 생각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의료진이랑 좀 소통을 많이 하고 싶고 내가 좀 궁금한 것도 좀 충분히 물어보고 싶은 이런 기대에 근거해서 저희가 설계했던 서비스는 바로 그랜드 라운딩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어, 의사, 간호사뿐만이 아니라 어, 뭐 영양사, 사회복지사, 어, 물리치료사, 치과위생사 모든 그 직원들이 함께 회진을 하면서 어, 이제 환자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내용들을 그 자리에서 신속하게 답변을 드리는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회진을 다 돌면 이 팀이 같이 모여서 어, 이제 환자들에게 수집한 그런 질문들을 서로 다시 공유하고 개선해야 되는 것들은 개선하는 이런 그랜드 라운딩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랜드 라운딩 서비스도 굉장히 유명해져서 많은 요양병원에서 벤치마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밖에도 뭐 이제 따뜻하고 인간적인 수술실 조성을 했던 어 이제 성형외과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수술 전에 갖고 있을 그런 불안감, 두려움 이런 것들에 공감해서 이 감정을 최소화하기에 수술실을 연두색으로 인테리어를 했어요. 그리고 천연 아로마 디퓨저를 배치를 했고, 여기도 이제 키트를 제공하고 있고요. 또 환자들이 원하는 음, 음악을 이제 상담 받을 때 접수를 받아요. 그래서 조, 좋아하는 음악을 수술실부터 회복실까지 들을 수 있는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수술하고 나서 첫 번째 피콜은 원장님께서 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도수치료를 하고 있는 정형외과인데, 이제 도수치료하는 정형외과 고객들이 갖고 있는 그 불안과 불편함에 대한 요소 중에 하나가 뭐냐면, 뭐 정형외과들 그 도수치료하는 곳들 다 도수치료사 만나면 끝 아니야? 이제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원장님은 만날 수가 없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불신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불신을 이제 없애기 위해서 어, 도수치료 프로세스가 끝, 이제 도수치료가 끝나면 치료실로 직접 원장님이 오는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도수치료 받으시면서 어땠는지, 또 치료의 기대 효과, 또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 이런 것들을 알려주고 있고요. 그래서 진료팀과 치료팀이 협력 책임하고 있구나, 책임하에 나를 치료하고 있구나, 나의 통증 완화와 자세 교정을 이렇게까지 신경 쓰고 있구나 라는 어떤 그런 이미지와 또 임상 결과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몇 가지 그 서비스 어, 사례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제가 다시 정리하자면 이 창조적인 서비스, 그러니까 예상치도 못하고 다른 병원에는 없는 그런 창조적인 서비스는 바로 환자의 불편과 불안감에 공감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그 불편과 불안감에 공감할 수 있을까? 그거는 바로 전 직원들과 함께 내가 환자를 어, 좀 다르게 정의도 해보고, 그리고 우리가 전 직원들과 함께 환자들의 어떤 몸을 살피는 일뿐만이 아니라 정말 마음까지 살피는 일이 우리의 치료의 임상 결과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함께 직원들이랑 알아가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시작한다라는 거 원장님들께서 꼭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지금 원장님들 지금 봉직의로 계시면서 지금 현재 소속되어 있는 병원에서부터 한번 이렇게 매의 눈으로 한번 관찰을 해보세요. 환자들이 병원문을 들어오는 순간부터, 그리고 진료받고 시술이나 수술받고 다시 회복해서 귀가하는 그 모든 순간까지 어, 환자를 좀 불편하게 하는 요소는 없을까? 환자를 좀 불안하고 더 두렵게 하는 요소는 없을까? 이런 것들을 원장님들께서 한번 잘 관찰해 보시고, 내가 내 병원을 개원한다면, 내가 내 병원에서는 그런 불편함을 창조적인 서비스로 전환해 볼 수 있는 것들은 없을까? 지금부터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이것도 너무나 좋은 또 어떤 개원의 준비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의료 서비스는 뭘까요? 이제 우리가 서비스 하면은 이제 뭐 미소 짓고, 뭐 인사 잘하고, 뭐 공수 자세로 서 있고, 뭐 이런 것들을 떠올리는데요. 병원은 조금 다릅니다. 병원은 뭐 우리가 호텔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다시 그 의료 서비스에 조금 더 정확한 개념을 좀 짚고 가자면, 이 서비스란 의료를 제공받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편을 해결하고 환자의 경험 품질을 높이는 모든 활동이라고 다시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원장님께서 이제 새롭게 개원하는 병원에서는 어떤 정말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창조적인 서비스, 반드시 꼭 기획해 보시고요. 이것들을 전 직원들이 꾸준히 실행해 볼 수 있는 시스템으로 만들어 가는 것을 꼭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